You select, YG select.
안녕하세요, 베이비몬스터입니다.
YG SELECT 가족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다들 저희 많이 기다리셨죠?
몬스티스 많이 보고 싶었어요. 저희 베이비몬스터가 두 번째 미니 앨범 We Go Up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앨범에서는 더 파워풀해진 베이비몬스터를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많이 준비했으니 색다른 베이비몬스터의 모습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게 또 있죠?
네, 맞아요. We Go Up 앨범 컨셉을 담은 풍성한 MD 라인업도 준비했습니다.
힙한 vibe가 가득한 We Go Up MD는요, 바로 오늘 오픈되었으니까요.
지금 바로 YG SELECT 소셜 미디어에서 베이비몬스터 공식 MD에 관한 소식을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이번 We Go Up 활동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베이비몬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